안녕 학생들. 아무도 없고 <laughs> 혼자 쇼하고 있고 아, 잘 나와야 될 텐데. 혹시 어, 나도 보겠지만요. 내가 뭐 잘 안 보여요, 뭐 이게 너무 불편해요 하면은 꼭 건의주세요. 그 다음 영상부터는 최대한 보완해 볼게요. 자, 지금 내가 풀 문제들은 가장 질문을 많이 받았던 것들 걔네들만 할 거고, 그 외의 문제들은 우리가 다시 만났을 때 샅샅이 한번 하기로 해요. 영상이 길어지면 서로 보기 싫으니까. 그래서 영상은 최대한 짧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얇게 잘 나와야 될 텐데. 음. 자, 우선 십일 번 문제가 첫 번째로 뽑혔어요. 얘는 이렇게 표현된대요. 지수 자리에 올라가 있는 게 F인데요. 그 F를 이렇게 숫자를 대입했을 때 이 결과가 뭐니? 그럼 이것도 지수처럼 표현해 볼게. 이거 곱할 거고 루트는 이렇게 반응하잖아요. 그러니까 F, M, N이라고 하면 N 곱하기 M분의 일. 곱하기 순서가 필요하나? 둘이 곱한 것 분의 일로 전개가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 일, 이는 일 곱하기 이분의 일, 이거는 이 곱하기 삼분의 일, 삼 곱하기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. 구 곱하기 십분의 일. 이거 다 더하는 거 우리 아이들 잘 알잖아요. 부분분수. 부분분수에 의해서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 거 분의 일인데 어차피 일이니까 안 쓸게요. 그래서 그걸 그대로 찢어서 뺀 거 더하기, 이것도 뺀 게 일이라서 굳이 안 적을게요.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쭉쭉쭉 적어 나가면 땅땅땅 구분의 일 빼기 십분의 일이 돼서 착착착착착착 일 빼기 혼자 잘 넣나요? <laughs> 십분의 일, 십분의 구가 되겠습니다. 답. 자, 그 다음 둘 다 양수일 때 뭐 요것은 일인데요. 이거 뭘까요? 물어보네요. 어떻게든 난 우선 더하고 봐야겠어요. X하고 Y를 더해보니 이 이상하게 생긴 애 둘이 더할 거 생각해보니 앞에 거는 요거고 뒤에 거 더할 때 약간 순서 바꿔서 적을게. 삼의 A의 삼분의 이승, B의 삼분의 일승 먼저 적고 B 이렇게 적었어요. 이거는 이거인 걸 알아봐야 돼. 약간의 경험치인 건데 삼분의 일짜리를 삼승했다는 걸로 본다면 보이지. 이렇게 생긴 거 삼승 더하기 삼 에이비 제곱 더하기 삼 에이 제곱 B 더하기 B의 삼승. 이거. 이거는 이렇게 생긴 애의 더하기를 삼 승으로 쫙 풀어 헤친 게 이 내용물입니다. 고로 이것의 삼분의 이 승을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땅땅해서 제곱만 남죠. 이 앞에 거 괄호는 a의 삼분의 일 제곱 더하기 b의 삼분의 일 제곱의 제곱이 되겠고, 뺄셈도 마찬가지예요. 뺄셈은 b의 마이너스, 여기에 마이너스, 그러니까 여기, 음, 여기에 마이너스, 여기에 마이너스가 걸린 거네. 그러면 지금 b가 홀수로 등장만 하면 마이너스, 즉 여기는 a의 삼분의 일 승 빼기 b의 삼분의 일의 삼 승을 전개한 거, 그거에 삼분의 이 승을 곱하다 보니 뒤에 거는 더하기 a의 삼분의 일 제곱 빼기 b의 삼분의 일 제곱의 제곱이네요. 더하라 했죠? 앞에 거 제곱 더하기 이 에이비인데 여기서 또 빼기 이 에이비를 없어져. 귀찮아. 이거 제곱 적을게요. 더하기 요거 앞에 거 제곱 이거 하나 더 나와요. 더하기 아까 빼기 이 에이비는 서로 상호간에 없어졌고요. 뒤에 거 제곱해서 이거 두 개 나와요. 이렇게 생긴 답이, 아, 이거 일이래. 즉 이거 일이래. 이거 일. 그러니까 답은 이가 되겠습니다. 아니, 뭐 눌러줘가지고 얼굴에서 이상하게 나오더만. <laughs> 어, 나 되게 깜짝 놀랐는데 다시 찍을 에너지가 없어요. 지금 이거 몇 번째 찍는 건지 모르겠어. 아까 애들도 봤지만, 아, 몇, 잠깐 애들이 잠깐 왔다 갔거든. 너흰 절대 나오면 안 돼요. 근데 그 뭐라 하니? 세, 셀카? 셀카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나를 보면서 찍어서 글씨가 반대로 나왔어요. 그래서 지금 완전 다 다시 찍어요. 힘들어. <laughs> 자, 해봅시다. 요것은 삼이 나왔는데 얘는 누구일까요? 라는 질문이 나왔어요. 이 분모를 우선 이쪽으로 곱하기로 넘기겠습니다. 지수라서 안 보일까 봐 되게 큼직큼직 쓴다요. 이것은 삼 곱하기 a의 m승 빼기 a의 마이너스 m승, 고로 삼 에이엠 빼기 삼 에이의 마이너스 m. 동류항끼리 모아 마이너스 삼 넘어가니까 뿔 삼, 즉 네 개가 되었고요. 세 개 있었는데 하나 넘어와서 두 개가 되었네요. 현재 이 상황. 그리고 이거는 역수죠. 그러니 이거 이렇게 넘겨서 이는요 a의 이엠 제곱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역수로 이분의 일이고 이거는 위에다가 삼, 지수에다 삼 붙이면 육이 되죠. 그러니까 지수에 삼 붙인 팔이고 팔에서 이분의 일 뺀 거 이분의 십오가 답이 되겠습니다.
그 다음 이거 로그로 풀면 좋은데 지수로 풀어달라라고 하는 요청이 있어서 지수로 풀게요. 로그로 풀어도 됩니다. 우선 십에 십이라고 하는 <clears throat> 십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왔고 밑을 오로 표현해달라고 하니 주어진 걸로 보자면 오라는 것은요, 이분의 십이라는 거 잘 알고 있죠. 근데 그 이를 얘로 대신해달래. 대신해도 된대. 그러니까 오는 이렇게 변신 가능. 그럼 오라고 하는 자리에 이거를 집어넣을게요. 오 자리에 이걸 넣었으니까 이거가 되겠고 통통 없어져서 주어진 식은 십의 a 더하기 b 더하기 일 승, 십의 a승은 칠, 지수의 더하기는 막상 곱하고 있었던 거지. 십의 b승은 이 곱하기 십 해서 백사십이 되겠습니다. 근데 또 나왔던데? 이제 안 나오나? 아, 어, 뭐, 뭐, 스티커가 붙여진 거였나? 아, 안 나와야 될 텐데. 아씨. 자, 다음 중 가장 큰 수를 고르래요. 우선 뭐 제 멋대로 생겼어요. 다 똑같이 뭔가 공통점 만들어내야가 비교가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육의 삼분의 일 제곱. 이거는 삼의 삼 곱하기 우선 이렇게 할게요. 삼분의 일 승에다가 제곱, 아니, 루트를 씌워놨으니까 이거. 즉 삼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이의 육분의 일 제곱인데요. 비교를 하려고 보니 지수의 밑을 맞춰야 돼요. 항상 여기 아래 분모를 맞춰야 돼요. 보니 육으로 맞추면 다 될 것 같아요. 이게 육분의 이잖아요. 즉 육의 제곱 삼십육의 육분의 일 승으로 놔두면 얘도 육분의 삼이 되면서 똑같이 육분의 일 갖고 있지요. 삼의 삼승인 이십칠과 이가 있고 똑같이 육분의 일짜리 육 루트를 같이 쓰는 거지. 즉 오십사의 육분의 일 제곱으로 되겠습니다. 얘는요, 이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일 제곱에 루트 씌워진 거, 즉 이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육분의 일 제곱입니다. 얘가 육분의 일로 같이 맞춰야지. 이분의 일은 육분의 삼으로 바뀌고요. 똑같이 육분의 일 쓸 거거든. 이의 삼승인 팔과 삼. 어차피 얘한테 졌어. 이십사니까 음, 어차피 졌어. 지금 현재 이 번 일 등이에요. 그 다음 이거 여기는 곱하기니까 이 곱하기 삼의 이분의 일 제곱에 삼짜리 루트 쓰고 있는 거니까 이의 삼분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육분의 일. 똑같이 육분의 일 씁시다.
그래서 이의 제곱 사 곱하기 삼의 육분의 일 승 십이니까 탈락. 더 작아요. 이거 삼 곱하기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 있었는데 삼분의 일짜리 쓰고 있네요. 삼의 삼분의 일, 이의 육분의 일, 삼분의 일은 육분의 이. 고로 삼의 제곱 곱하기 이의 육분의 일 제곱에서 십팔의 육분의 일 제곱이라 탈락. 어, 이 번이 일 등. 이렇게 다 같이 밑을 맞, 뭐 분수의 지수의 분모를 맞춰서 비교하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은 이렇게 크기 비교해주세요 하면서 덧셈 뺄셈 나오면 빼봐야지요. 먼저 A에서 B를 빼보면, 얘에서 얘를 빼보면 똑같은 루트니까요. 한 개에서 두 개 빠진다. 그러니까 하나가 빼기로 남아요. 이게 음수인지 양수인지 알아야 되니까 이의 이분의 일 제곱, 삼의 사분의 일 제곱도 밑을 맞춰야죠. 육분의 이, 삼의 육분의 이, 어? 육분의 삼이구나. 어. 그래서 팔의 육분의 일 제곱하고 구의 육분의 일 제곱이니까 뒤에 게 이겼어요. 음수가 됐네요. A하고 B의 싸움에서는 B가 이겼대요. 그럼 이제 B하고 C 빼봅시다. 내가 이거 지금 두 번째 찍고 있잖아. B에서 C 뺐을 때 딱 나오더라고. B에서 C를 뺍니다. 요거 지금 똑같으니까 마이너스. 완전 마이너스네? 아까 막 이렇게 안 풀었던 것 같은데? 음, 완전 마이너스네요? 아, 여기 플러스구나. 아, 뭔 소리야. 삼의 삼분의 일, 에, 오의 사분의 일. 어, 십이로 맞춰야 되는 거지? 삼의 십이분의 사, 오의 십이분의 삼, 팔십일의 십이분의 일, 백이십오의 십이분의 일. 아니, 어, 뒤에 게 이겼어. 음수. C가 이겼어요. 그래서 A, B, C. 이 번부터 가볼게요. 문제가 활용이라서 같이 적으면서 가보게. 버튼을 누르면 일정한 비율로 커진, 일정한 비율로 커지게 된 수를 입력하도록 설정된 계산기가 있다. 이 계산기에 이를 입력하고 여섯 번 눌렀더니 나중에 사가 출력이 되었다고 한다. 버튼을 네 번 더 눌렀으니까 여기서 연결 더. 네 번 더 눌렀을 때 나오는 애는 누구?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. 일정한 비율로 커지니까 이가 있었으면 자, 한 번 눌렀어요. 그러면 어떤 만큼 커져요. 한 번 더 눌렀어요. 즉 두 번을 총 누른 거죠. 그러면 이렇게, 아니 뭐예요?
아까 한 번 곱해서 R, 그 다음 두 번은 R의 제곱, 세 번은 R의 삼 승, 그러니까 여섯 번은 R의 육 승, 그것이 사래요. 즉 R의 육 승은 이입니다. 우선 이거. 이제 다시 사로부터 네 번 더 가래요. 처음에 사가 있었는데 네 번 누르니까 R의 사 승, 너는 누구니? 이거잖아요. R의 육 승이 이면 R은 이의 육분의 일 제곱, 즉 R의 사 승은 이의 육분의 사 제곱, 약분해서 삼분의 이 제곱, 거기다가 사를 곱해달래요. 여기다가 사를 곱해달라 했으니까 이 제곱에다가 이렇게. 그럼 지수끼리 더한 게 나오겠다. 삼, 이, 육, 삼, 팔. 이거는 사 번이네요. 음, 이렇게. 자, 그 다음 삼십삼 번. 어느 전자레인지로 음식을 데우는데 걸리는 시간은 A는 상수고요. 이거는 음식물 개수, 이건 음식물 부피 해가지고 이렇게 된대. 근데 개수가 네 배가 될 거고 부피는 여덟 배가 되면 시간은 몇 배 증가라고 물어봤네. 음식은 네 배로 증가했으니까 사 피만큼 입력이 될 거고요. 나중 시간은 그래요. 그 다음에 부피는 팔 큐, 큐 이렇게 된대요. 그러니 A에 P의 이분의 일 원래 있던 애, 원래 있던 애 조금 앞에 압축해서 적을게. 헷갈리니까. 근데 그러고도 사의 이분의 일 승이 더 곱해지고 있었고요. 팔의 이분의 삼 승도 더 곱해지고 있었어요. 이거는 원래 오리지널 시간, 처음부터 있던 시간에 이만큼 배가 되었습니다 하는 게 나중 시간. 이게 답이 되겠네. 예쁘게 바꿉시다. 이의 제곱이니까 일 승 됐고 이의 삼 승이니까 이분의 구 승 돼서 이의 이게 됐는데 답에 루트로 표현하래. 이거는 루트 씌우고 있는 거고요. 열한 개 있으니까 총 열 개, 다섯 커플로 밖으로 나가고요. 한 개 버려놓고 나가니까 이게 되겠네요. 자, 그럼 삼십사 번. 어떤 A, B랑 B, A랑 B 품목이 있는데요. N년 동안 가격 상승률은 이렇게 된대요. 이거는 연수, 이거는 에이원에서 비원으로 올랐을 때, 즉 이건 전 가격, 이건 후 가격 이렇게 된대요. 그런데 지금 어디 갔어? 십 년 동안 각각 A는 두 배, B는 네 배가 올랐어요. B 품목의 상승률은, B의 상승률은 율은 A 상승률의 몇 배입니까? 이거 물어보는 거네요. B는 총 네 배가 올랐다고 했어. 그러니까 B가 전에 비원이었으면 나중은 사 비원이 됐고 그게 십 년에 걸친 일의 상승률이고요. A도 똑같이 십 년인데 전에가 에이원이었으면 두 배 올랐으니까 이 에이원. 아이고, 빼기 일까지 있고 곱하기 네모. 이 네모가 답이에요. 그러니까 이걸 이쪽으로 넘길 거거든요. 약분해서 넘길게요. 현재 십 루트 사 빼기 일, 십 빼기 일. 이게 답인데 답이 요렇게 생길 리가 없지? 예쁘게 정리해야 되지. 이거는 유리화하듯이 해보면 보일 거야. 이거를 곱해볼게. 그럼 합차 공식에 의해서 분모는 앞에 거 제곱 빼기 일이 돼서 약분이 됩니다. 고로 이거는 답이 이게 되는데요. 단 해가지고 일 점 공칠의 십 승은 이라고 계산해가지고 멈췄어. 자, 일 점 공칠의 십 승은 이라고 하니까 일 점 공칠은 십 넘어가서 이렇게, 즉 얘는 일 점 공칠로 계산한대요. 그래서 답은 이 점 공칠이 되겠습니다. 별로 지금 수업 안 길죠? 그러니까 매일매일 해서, 매일은 아니겠다. 어쨌든 그래도 계속 꾸준히 공부하기로 하고요. 어, 이 다음은 로그가 숙제가 되겠고 오십사 번까지인가 좀 길더라고요. 그거, 그거는 그래서 토요일 두 시까지 검사를 받을게요. 오십육 번까지인가 보다. 어, 토요일 아니지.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일요일. 일요일 두 시까지 똑같이 받을 거고요. 그 너희가 진짜 잘 보내줬던데 에이포에 각각 적어서 사진 찍어 보내면 선생님이 빠른 답지를 보내줄 거고 채점해서 다시 보내주거나 질문만 번호로 따로 해가지고 보내주면 그걸로 수업을 할 거예요. 질문이 많이 없을 때는 이 전에 지금 질문 나온 거 더 찍어서 올려줄 수도 있고요. 지금 내가 아직 초보여가지고 영상 때문에 지금 너무 정신이 없다. 어, 아 맞다. 애들이 이거 하라 했는데. 뭐지, 뭐였지? 아, 깜짝. 어, 구독, 좋아요 <laughs> 해주세요.